건물 안의 생활이 답답하고 느껴지신 분을 위해 작은 공항 <coughs> 최상의 환기시설도 구축해두고 있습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곳곳에 감지 센서를 설치했으며 소화기도 규정에 따라 복도마다 배치해두고 있습니다. 한 건물 안에서 공동체이기 때문에 범죄 예방도 철저한 그야말로 꿈의 터전이라고 자부합니다. 지금 살짝 렉이 걸리는 것 같은데, 예, 요거 좀 이해해 주시고요. 컴퓨터가 별로 안 좋아. 빨래빠 그랬다. 돌아가면 지금 입고 있는 교복도 빨아야 하는데, 이런, 빨고 싶단 말이야. 굉장히 이런 음식을 골드 포인트는 처음인걸. 밀폐되어 있던 공간치고는 습도도 제법 높아. 이걸 이리 매력적인 공간이 우리나라에 있었다니. 매번 뒤질어서 밖에 안 나가고 컴퓨터방에서 이런 거 처음 봤는데. 썩어버린 채소 같은 냄새가 먼지가 쌓여있다. 싱크대에 물기 대신 먼지만 가득하다. 가스레인지 거미줄이 쳐져 있다. 완전히 썩어버린 무에 벌레들이 들어가고 있다. 정신건강에 썩 좋은 환경이 아니다. 시프트를 누르고, 오, 좋네. 오, 좋아. 이런 대수이. 자, 두 번째 방. 비밀번호 즉 자물쇠가 달려있다. 비밀번호는 모른다. 나중에 오도록 하자. 엘리베이터에 당연히 작동하지 않는다. 그리고 혼자 타는 엘리베이터 무섭다. <coughs> 자, 여기는 정문. 소화기가 있다. 이런 거 쓸 수 있는 건가? 아까 봤던 소화기. <coughs> 102호. 역시 이 아파트라 그런지 일단 건물 구조는 모두 똑같게, 예, 나와있죠. 모나리자가 있죠. 예쁜 초상화다. 누굴까? 모나리자. 그 이름은 모나리자. 굉장히 퀴퀴한걸. 서희야, 너 괜찮아? 예, 주인공 이름이 서희. 아, 서희. 큰 상자인데 안에 무언가가 있어. 이거를 장착을 해놓고 돌아다닐걸. 안 되네. 자, 이거 뭐? 가스레인지 거미줄이 쳐져 있고, 아까 똑같은 빨래바구니 뭔가 있다. 조사해보자. 순간접착제를 얻었다. 오. 일단은 공구상자로 대신해서 갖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여기가 102호였나? 102호. 여기가 이제 101호.
어휴, 문자가 왔죠? 아, 쪽지 가능, 쪽지 기능, help. 아이템을 특정 장소에 사용할 시 아이템을 먼저 장착해 주셔야 합니다. 아이템 장착은 아이템을 한번 선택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화면 우측 하단에 아이템 장착 여부를 확인 가능하고요. 또한 특정 아이템끼리 조합이 가능하죠. 조합 베이스가 될 아이템 선택 후 조합 아이템 선택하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어이구. 선택 후? 이 선택을 하면 뭐 조합이 되는 뭐 그런 거죠. 저게 지금 떴다는 건 여기서 뭔가 사용할 수 있는 그게 올 것 같습니다. 저 반짝거리고 있죠 지금. 굉장히 반짝거리고 썩어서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책상이다. 바닥에 시계가 놓여있다. 시계는 움직이지 않는다. 특히 어둠 속에서 시계 초침만이 금빛으로 빛나고 있다. 옷에 동전 몇 개가 있다. 아직 쓸만해 보인다. 기운은 조금 300원을 얻었다. 예, 1300원. 컨디션 5에 스트레스 0. 아주 좋은 최상의 상태. 최상의 상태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달리고 있습니다. 썩어서 변색된 상자다. 썩어서 변색된 상자다. 이제 무언가 다 조사해보자. 살충 스프레이를 얻었다. 뭔가 거미가 있을 때 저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물기가 남았다. 아직도 수도는 나온 건가? 최신 팁이다. 이거 가져갈 수 있을까? 민주 선배와 인수 선배에게 부탁을 하면 무리겠지? 서랍에 아무것도 없다. 아이의 일기다. 2010년 5월 25일 날씨 맑음. 아빠와 함께 빌딩 마을로 이사왔다. 빌딩 마을은 갑갑했다. 난 여기가 싫다. 아빠에게 말했더니 엄청 혼났다. 2010년 7월 12일 날씨 비. 학교는 별로다. 애들이 아무도 놀아주지 않는다. 다들 집에서 게임만 한다. 게임만 한다. 아빠의 게임기를 사달라고 엄청 혼났다. 2010년 8월 16일 날씨 구름. 선생님들이 난리다. 친구가 한 명 실종됐다는 말을 했다. 실종은 없어졌다는 뜻이다. 선생님들은 바보다. 선생님들 바로 옆에 있었는데 없어졌댄다. 2010년 8월 18일 날씨 맑음. 우리는 실종한 애를 실종이라 부르기로 했다. 실종이는 내 친구가 되어주기로 했다. 실종이는 나와 잘 놀아준다. 2010년 8월 20일 날씨 흐림. 실종이가 구름 날씨는 흐림이라고 부른다고 가르쳐줬다. 우리 아빠보다 훨씬 좋다. 2010년 9월 3일 날씨 흐림. 장난으로 아빠와 아빠의 관리 열쇠를 이웃집에 갔을 때 숨겼다. 아빠가 찾아낼 수 있도록 힌트도 만들었다. 2010년 9월 4일 날씨 흐림. 열쇠 숨겼다고 아빠에게 무지 혼났다. 여기저기 때렸다.
2010년 9월 7일 날씨 어두워서 오늘 날씨를 모르겠다. 오늘 실종이를 따라 멋있는 곳에 다녀왔다. 멋있는 곳은 아무도 모른다. 나 빼고. 2010년 9월 10일 날씨 어둡다. 실종이가 말했다. 자유로워지면 항상 함께 놀 수 있다. 정말? 아, 실종이는 뭐 귀신 이런 거 같죠? 유령. 2010년 9월 12일 오늘 아빠를 죽였다. 뭐야? 이게 무슨 소리지? 아빠를 죽인, 어이구! 어? 안 돼, 안 돼. 스트레스 올라가지 마, 제발. 스트레스 올라가지 마, 제발. 아이, 또 보네. 아이. 자, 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핏자국이 왜 떨어져 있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이쪽 방을 의심해보기 전에 애들이 무사한가? 그 개가 무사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희구나, 너 소리 듣고 온 거니? 보다시피 입구 주위에 무너진 소리야. 입구 주위가 무너진 소리야. 아무래도 너무 무리해서 입구를 열었나봐. 치우려면 반나절은 걸리겠지? 골치 아프게 됐는걸. 하, 인수 내가 무리하게 일정을 잡으니까 이 꼴이잖아. 탔다려면 밖에 나간 뒤에 하라고. 무책임하게. 그런데 서희야, 너 얼굴이 시퍼렇다? 어디 아프니? 혹시 같이 것 때문에 그래? 괜찮아. 인수 내가 어떻게든 치워보지 뭐. 핏자국의 일을 당연히 말해야지. 핏자국 갑자기 나타나고? 야, 그만해. 이러고서 그런 농담은. 아니, 오컬트 부원으로서 아주 바람직한 태도야. 신서희, 미심쩍은 건 모두 말해두라고. 하하하, 그렇게 삐지지 마. 난 서희 네 말이 믿는다고. 나중에 폐기로를 조사해볼게. 그 피자국 분명 선명한 데에다 마르지 않았겠지. 야, 그만 놀려. 어두운 곳에 계속 있어서 스트레스 받은 것일 수도 있잖아. 놀리는 게 아니야. 난 정말 기대돼. 여기가 진짜 오컬트 포인트일지도 모른다는 걸. 이상한 녀석. 또 왜 그래? 아, 또 왜 그래? 어라, 그러고 보니 혜영이는 어디 갔어? 정말 혜영이가 없네. 어떻게 된 거지? 설마 입구 무너진 걸. 불길한 소리 하지 마. 내가 PDA로 전화를 걸어볼게.
틀렸어. 받지를 않아. 근처에 벨소리 들리지 않아서 적어도 깔린 건 아닌 것 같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어서 찾아야지. 어두운 곳에 사고로 당하면 어쩔 거야. 알았어. 참나, 혜영이 대체 어디로 간 거야? 각자 흩어져서 혜영이를 찾아보자. 혜영이를 찾으면 바로 연락할게. 자, 시간이 됐기 때문에 얼른 저장을 하고, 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